내년에 또 새로운 시리즈가 이제 런칭할 계획 예정이고요.
어. 내년 언제 새로운 시리즈가 런칭되나요?
내년 한 오월을 좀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아, 오. 대략적인 힌트를 주신다면?
아, 비아의 말들 시리즈라고 해서, 그래서 그 저명한 신학자와 혹은 성직자 혹은 목회자와의 대담집.
아, 말. 안녕하세요. 어, 출판 N년차 저희 외서에 대해서 사 주째, 사 주차 오늘, 어, 영상 되겠는데요. 오늘은 그 계속해서 비아의 민경찬 편집장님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그 비아에서 이렇게 출간하는 책들을 보면 신학의 대중화나 뭐 교양, 신학의 교양 뭐 이런 이렇게 역할들을 많이 하시는데, 유독 시리즈 하나 이제 이, 이렇게 달력과 더불어서 어, 기도 시리즈가 있는 게 되게 인상적이었어요.
네.
예. 그래서 이제 그걸 여쭤보려고 하는데, 먼저 이제 이 책, 저희가 이렇게 영상을 녹화하고 있을 때가 십일월 말인데 대림절 지금 기간인데, 거기에 맞춰서 주여 주여 우리에게 오소서라는 기도집이 이렇게 나왔어요. 묵상집이. 이것도 이제 기도 시리즈의 일환이라고 알고 있는데, 일단은 먼저, 어, 기도와 관련된 시리즈를 유독 이렇게 시리즈에 포함된 이유, 이유에 대해서 좀 얘기를 듣고 싶습니다.
네. 제가 아까 그 두 번째 시간이나 세 번째 시간에 얘기했는 한 것 같은데, 저희 출판사 비아 출판사가 이제 기획을 함에 있어서 가급적이면 피하려고 하는 게 다른 출판사들이 하고 있는 거랑 겹치는 걸 좀 피하려고 하거든요. 근데 그러면서도 동시에 이제 신앙의 성숙을 할 수 있을 때 어떤, 어떤 그, 그 비교적 신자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책을 저희가 보통 다른 출판, 다른 책들은 시리즈는 책은 주로 지적인 부분에 많이 어쨌든 그 포커스가 맞춰져 있어요. 근데 좀 더 이제 그런 신앙 실질적인 어떤 신, 신앙생활에서 도움이 될 부분이 뭐가 있을까? 그러면서도 어떤 기존의 어떤 출판사들이 내는 설교집, 간증서, 이런 에세이 이런 거와는 다른 장르가 뭐가 있을까 하다가 기도서라는 양식을 떠올리게 된 거죠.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 이제 기도라는 건 게다가 우리가 이제 기독교는 교파를 가리지 않고 모두가 할 수 있는 공동의 실천이라는 건 기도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거야말로 우리가 지향하는 범교파적이고 전통을 존중하면서도 동시에 현대적인 감각으로 할 수 있는 시리즈를 만들 수 있겠다.
음.
그렇게 싶어서 이제 기도 시리즈를 내기 시작한 거죠.
그러니까 비아의 이 기도 시리즈를 따라가다 보면은 이런, 어, 절기에 대해서도 좀, 어, 정리가 좀 될 것 같고, 예, 그러니까 어쨌든 그 시리즈를 계획하실 때 이미 기획을 해서 나오시기 때문에 이런 구성들은 이제 되게 유익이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 비아 달력을 보면 이게 지금 보시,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게 비아 책 사시면 주나요, 이 달력을?
아니요. 그 비아 독서운동 회원들 분들한테 저희가 어떻게 보면 감사 차원에서 스페셜 굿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아, 예. 예, 독서 운동 회원이 되시면 이 달력을 받으실 수 있는데, <laughs> 얼른 신청하셔, 달력 남아있나요?
매년. 네, 조금 남아 있습니다.
<laughs> 예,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어, 이게 보면 시리즈가 이렇게 있어요.
네.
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뭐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시리즈가 이렇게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다양한 시리즈들이 있고, 어, 이 시리즈마다 우리가 앞서 살펴봤던 그 의미들이 있는데, 이 시리즈들이 어떤 시리즈들이 있는지만 그냥 시리즈 이름에 대해서만 좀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제일 위에 있는.
제일 위에 저 왼쪽에 있는 게 로완 윌리엄스 선집이고요.
네, 로완 윌리엄스 대표저작, 예,
네, 선집이고요. 두 번째는 이제 비아 제안들.
제안들, 예, 그리고 여기가 만나다 시리즈, 그 다음에 기도, 예, 에세이 시리즈, 그리고
네. 왼쪽 거는 만나다 시리즈. 네. 그 다음에 기도 시리즈. 그 다음에 비아 에세이 시리즈. 네. 여기는 사실 이제는 이제 원래는 비아 교양이라는 시리즈로 하려고 했는데 이게 좀 어떻게 보면 통폐합된 예정이에요.
음,
이거는 어쨌든 예, 이 두 개는 일단은 좀 약간 보류 상태에 있습니다.
네, 아, 시리즈 통폐합,
네.
네, 요거는 보류 상태, 네, 그리고 그 다음에 비아 시선들 시리즈, 요, 예, 아, 문고 시리즈, 이게 보시면, 예, 이렇게 나와 있, 있습니다.
네. 비아 시선들 시리즈입니다. 네. 맨 밑에가 비아 문고 시리즈. 네.
뭐 이런 제가 봤을 때 이 시선들이라는 시리즈가 어, 좀 또 괜찮은 시리즈인 것 같아요.
네.
다 좋지만, 예, 요 이유가 이제 요게 그 그때 편집장님 좀 소개해 주시겠어요?
음.
이 시선들이라는 시리즈에서.
그 시선들이라는 건 우리가 이제 그 신학을 공부하다 보면 이름은 들어봤는데 사실은 좀 접근하기 좀 어려워 보이는 신학자들, 그런 신학자들의 어떤 그 하지만 어떤 이십 세기 아니면 십구 세기 신학사에 어쨌든 분명한 흔적을 남긴 사람들의 소품을 소개하는 책입니다.
음. 네.
네.
어, 이게 이렇게 쭉 들어보면, 어, 뭐 본인은 비아는 민경찬의 원맨쇼가 아니다라고 얘기하지만, 예, 역할이 상당히 크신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특 좀 독특한 이력의 소유자이시고, 그래서 뭐 앞서서 계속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어, 편집장님이 일반 대학교 신학과를 나오셨다 하셨는데, 이게 정확하게 어떤 학교에서 신학을 하셨는지 말씀해 주시겠어요?
아, 네, 전 연대에서 신학을 공부했습니다.
신학을 했고 석사도 거기서.
네. 네, 거기서 정확히 말하면은 그 본대학원 석박사, 저 때는 석박사 통합과정이라는 게 있었어요.
아, 통합과정. 네, 네.
네, 그래서 통합과정에서 과정을 이수하고 논문을 앞두고 있던 차에 비아에서 제안이 와가지고 비아에서 이제 편집장을 하게 됐죠.
네. 네. 그러니까 석박사 과정에서 했던 그 과정은 어떤, 구체적으로 어떤 과정이고, 조직신학이고, 논문은 어떤 거 쓰시려고 했, 했던 거예요?
조직신학이었습니다. 네. 원래는 저는 틸리와 라너를 비교하는 논문을 쓰려고 했어요.
틸리와 누구요?
칼 라너.
칼 라너. 네.
네, 가톨릭 신학자.
네, 네.
그래서 서방에서 이제 프로테스탄트와 가톨릭의 은총과 자유 문제를 다루려고 했어요.
네.
네.
했습니다.
네, 근데 아직은 안, 안 썼으니까 의미는 없습니다.
네. 네. 그걸 안 쓰셔갖고 지금 기독교 출판계가 이렇게 도움을. <laughs> 그리고 사실은 비아에서, 어, 나오는 책들이 대부분, 어, 그 번역을 하거나 디자인을 하거나 뭐 같이 기획을 하거나 하는 분들이 다 편집장님의 지인들이시죠?
어, 꼭, 꼭 그렇지는 않은데 여러 가지 경로를 통해서 추천을 받고 하는 경우도 있는데 결과적으로 남은 거는 저랑 좀 오래, 아니, 결과적으로는 오랫동안 좀 아는 사람들이 많이 남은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비아의 책들을 한다는 것은 그 당시 함께, 어, 공부를 하고 같이 생각을 나눴던 분들과 계속 뭔가가 이어지는, 어, 측면도 있다고 말씀, 어, 이해할 수 있나요?
네. 네.
네.
어느 정도는 그렇습니다.
네.
어느 정도는 특히나 이제 사실은 근데 뭐 번역자들은 <coughs> 계속 <coughs> 죄송합니다. 번역 작업은 또 다른 제가 지금 저 경험하지 못한 또 책을 번역하게 될 수 있으니까 새로운 가능성이 열려 있지만 적어도 이제 디자이너, 특히 이제 저희, 저희한테는 이제 디자이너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제 손승우 디자이너가 하고 있는데 손승우 디자이너 같은 경우에 저랑 거의 안지가 이천삼 년부터니까 지금 벌써 한 십팔 년 정도, 십구 년 정도 된 거죠.
네. 그분도 독, 이력이 독특하시다고요? 전공이 뭐죠? 디자이, 디자이너인데 전공이 뭐죠?
신학이죠. 네.
신학, 신학과 후배시고, 네.
네, 제 신학과 후배니까. <laughs> 네. 게다가 대학원도 후배고.
대학원도 후배고, 근데 디자인 지금, 예, 뭐, 저기 권유, 누구의 권유로 디자인을 그, 그런 경력에.
네. 네, 저의 권유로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예,
네. 아, 지금은 세브란스 원목으로 있습니다.
세브란스 병원 원목이시고, 예, 그런데 디자인을 하시고, 네.
<laughs> 네. 네, 나태해졌어요. <laughs> 농담입니다.
<laughs> 네, 그래서 그런, 그러니까 비아가 갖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사실은 이런, 어, 제가 이렇게 경력이나 이런 이력을 여쭤본 게 책이란 게 그냥 나오는 게 아니라 어떤 이런 것들이 다 모여져서 나오는 거고 이런 특징이 있다.
<laughs> 음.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네, 그렇습니다. 어, 앞으로 비아가 어떤 행보를 할지도 참 되게 궁금한데, 뭐 아까 전에 뭐 시리즈 통폐합도 말씀하셨고, 그리고 앞으로 또 어떤 기획 계획도 갖고 계실 텐데, 뭐 몇 가지 앞으로 어떤 것들을 또 시도하시고 어떤 시리즈를 기획하고 준비하시고 이런 것 좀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시리즈 같은 경우에 이제 한 개 시리즈가 내년에 또 새로운 시리즈가 이제 라운칭할 계-, 예정이고요.
어, 네.
네, 그거와 이제 그것까지가 되면은 이제 그 이후부터는 아마 특별한 일이 없는 이상 이제 시리즈는 다 정해졌고, 어, 계속 이어가는 그 일관성을 유지하는 방향으로 나아갈 것 같습니다.
내년 언제 새로운 시리즈가 런칭되나요?
내년 한 오월을 좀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아, 오월을 뭐 대략적인 힌트를 주신다면?
네. 아, 비아의 말들 시리즈라고 해서, 네.
아, 말들. 어, 비아의 말들.
네. 네.
예.
그래서 그 저명한 신학자와 혹은 성직자 혹은 목회자와의 대담집. 네.
대담집. 어,
그 대담집을 중심으로 해서 나오는, 혹은 자기의 어떤 자서전.
자서전, 대담집.
네. 네.
어, 이것도 외서, 주로 외서인가요? 아니면 국내서인가요?
이건 거의 일단 제가 찾아놓은 건 다 외서입니다.
아, 벌써 다 찾아 놓으셨군요.
그러니까 제 아까 뭐 처, 한 언제 말씀드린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비아가 새로운 시리즈를 라운칭하기 위해서는 제 스스로 거, 조, 걸어놓은 조건은 열 권 이상을 찾아놔야 된다, 목록이.
네네네.
네, 그래서 열 권을 찾아내는 게 낫기 때문에.
이제 한, 내년쯤에 나올, 내년부터 이제 서서히 나올 것 같습니다.
네. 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어, 사 주간에 걸쳐서, 예, 외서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사실은 뭐 십 분씩의 십 분, 십여 분의 짧은 영상이지만 제가 출판을 해온 그 시간을 돌아보면 상당히 많은 이야기들이 이, 이곳에 지나갔거든요. 그래서, 어, 출판을 하시는 분들이나 출판에 관심 있는 분들이나, 어, 이 영상을 좀 잘 보신다면은, 아, 외서가 이렇게 번역되고 출판사에서 외서를 이렇게 기획해서 출간을 하는구나 라는 걸 충분히 또 이해하실 것 같고요. 또 앞으로 비아의 또 행보와 민경찬 편집장님의 행보가 또 기대되기도 합니다. 예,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아닙니다.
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뭐 마지막으로 하, 하시고 싶은 얘기.
네. 네, 그 지금 어쨌든 이렇게 불러주셔서 감사하고, 비아는 어쨌든 저는 중요한 거는 그 우리 신앙에 있어서 그 건강을 저는 챙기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건강? 신앙, 우리가 말 정신 건강, 몸의 건강 이렇게 얘기하지만은 사실 저는 신앙에도 건강이라는 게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어떤 과거의 어떤 시제, 그리고 한국교회의 어떤 분위기로서는 어떤 특정 식단만 먹어야지만 건강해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보다는 사실은 일반 음식도 마찬가지지만 골고루 먹어야지 훨씬 더 몸에 좋다.
네.
그리고 다양한 시도와 그런 것들을 망설이지 해야지 우리가 사실 실질적으로도 성장할 수 있는 것처럼, 비아는 그런 다양한 어떤 흐름에, 그리고 하지만 좀 다양한 교파, 교파를 가리지 않고 성숙한, 그리고 우리 신앙의 건강에 도움이 될 만한 책을 만들려고 언제나 노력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항상 지켜봐 주시고 좀 더 응원해 주실 분들은 독서운동 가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독서운동 가입 어떻게 해요?
저희 그 다양한 소스를 치면서 비아 독서운동을 치시면 가입하는 주소가 보통 나옵니다. 네.
네, 뭐 그러면은 월, 월정액을 약속하는 건가요?
네, 월정액을 약속하는 거죠.
아, 그러면 비아이 책을 계속 받아보는 거고.
네, 네.
좋네요.
네.
네. 사실은 어, 선율하고 비아 이 민경찬 편집장님 선율의 집과 이 구리다의 집과 민경찬 편집장님의 집이 한정거장이라서 저희가 앞으로 이제 제가 자주 만나서 예, 좋은 소스를 저는 계속 이렇게 찾아 먹을 생각이거든요.
네. 네.
예, 어떠실지 모르겠지만 근데 여러분들은 그럴 수 없으니까 얼른 독서운동 가입하셔서 비아 책을 보시면 <laughs> 예, 소스를 계속 얻을 수 있, 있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그럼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하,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어요. 예, 우리 편집장님 무슨 할 얘기가 있겠냐고 하셨는데 너무 그냥 좋은 얘기 많이 해주셔갖고 <laughs> 그죠? 재밌었죠?